번개 왜 왔어? 다 사라졌지? 여기 고라니 밭이었는데. 아, 저기 천둥이 뭐야 저기서. 아, 고라니 죽은 시체가 있나 보다. 이리 와, 천둥아! 이리 와! 설아까지 또. 이게 지금 원래 이 네 마리가, 아이고 아이고 아우, 번개 빠졌어. 어떡해. 아휴, 죽겠다. 빠지나 또 빠지나. 아이고, 원래 이 네 마리가 한 팀이었어요. 개병대 똥싸개 팀, 사냥팀으로. 그런데 잦은 발전과 이렇게 계속 팀워크가 잘 형성되게 계속 넓은 데서 뛰어야 되는데 산이나 그러지 못하니까 서로 으르렁대기도 하고 이 스트레스 때문에. 그랬는데 이제 이렇게 일부러 살짝 위험할 수도 있거든요. 풀어좀 싸울 수도 있고. 근데 이제 믿어본 거지. 내 머리가 원래처럼 또 다시 사냥을 할 정도의 팀워크가 되는지. 아, 없네. 뻥을 날렸네요. 고라니다. 네. 쫓네, 쫓다, 쫓는다, 쫓는다. 누구야? 번개네. 빨리지, 번개가. 고라니도 정말 빠르다. 아휴, 번개 힘 빠졌어, 힘 빠졌어. 아니야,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번개야, 야야야야야, 이리 와, 이리 와. 괜히 힘 빼지 말고 이리 와. 자, 번개였죠? 자, 여긴 지금 계속 꽁을 날리는데, 자, 설아 뒷북 치고 있죠? 설아야, 거기 뒷북이야, 그건. 설아가 좀 둔해졌어요, 몸이. 야, 설아! 설아, 거기 설아! 이리 와. 이리 와, 설아. 아유, 다니야, 오빠 벌써 절로 갔는데. 응? 오빠 벌써 절로 갔어. 야, 요것들이 한 군데에 뭉쳐놓으면 달력으로 쓸 사진이 한 장 나오겠는데 뭉쳐있질 않아요.
자, 또 가봐. 또 고라니 친구 또 깨워서 운동해. <laughs> 없지? 형이 하나 깨워가지고 아까 뛰어갔어. 그쪽으로 갔는데 지금 너무 늦었어. 가지마. 천둥아, 가지마. 잠깐, 번개가 어디쯤 갔나. 아, 이쪽에서 오네요. 설아랑 같이. 아, 예. 번개가 아니라 설아였구나. 아니, 번개도 뒤에 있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번개 저기 있다. 얼른 와, 번개. 번개야, 얼른 와. 얼른 와, 빨리 와. 되게 빠르지, 고라니. 그치? 응? 고라니 어떻게 잡어? 또 뭐 있다, 뭐 있다, 뭐 있다, 뭐 있다. 절로 튀었는데? 어디 갔어? 뭐야, 뭐야. 저쪽. 아, 절로 탔다. 다니가 쫓아내. 아이고, 늦었다, 늦었다. 산으로 올라간다. 늦었어, 늦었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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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고마해, 고마해. 설아, 이리 와. 너 뒤로 갔다고, 설아야. 번개 열심히 가보지만 없어요. 산으로 갔어요. 다니가 튕겼네. 빠르다, 빨라. 쫓아오는 애는 아무도 없어. <laughs> 저런 경우는 고라니가 딱 숨어 있는데 개들이 우르르 절로 갔잖아. 이 자식들이 어느 정도 갖고 났죠. 꽝이나 날리고 있네요. 잽싸게 이제 일어나서 슬쩍 도망간 거야, 저건. 자, 이제 설아하고 다니가 그쪽에서 나오는데, 벌써 끝났어. 고라니는 아까 갔어. 얼른 와, 일로 그냥. 이리 와. 이리 와, 다니야! 설아, 이리 와! 자, 이제 저 위로 올라가 봅시다. 설아 어디가? 아, 번개한테? 야, 이게 좀 화면이 너무 커서 잘 안 보이죠, 개가. 아, 저는 잘 보이는데. 자, 저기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우리 천둥이 또 어디 갔나?
많이 뛰네 오늘 다니. 꼬라지 봐라. 가, 가. 어디 갔었어? 또 젖었네. 천둥아, 일로 올라가자. 일로 갈래? 호랑이다, 호랑이. 빨리, 빨리 쫓아, 쫓아. 빨리 쫓아가. 아이고, 숨차. 어디로 갔어? 아, 천둥아. 아, 놓쳤구나. 아유, 아유, 마스크 벗어야지. 아이고, 아이고, 너. 야, 걔는 엄청 빨랐다, 야. 못 잡았지? 천둥아. <clears throat> 경치 좀 보여드릴까? 지금 여기 경치가, 이게 문을 닫아 그런지가 여름 전인 것 같아요. 봄에 그런 것 같아. 안 그러면 여기 이제 오프로드 차 바퀴 자국이 엄청났을 텐데 이게 다 빗물에 씻겨서 하나도 없는 거 보면 봄에 닫아 걸은 것 같은데. 멋있는데 천둥이. 천둥아! 천둥아!